피니시. 힘주고 버티세요. 그렇지. 스톱. 눈썹 요 안에 보면 빈 공간이 있대. 여기 안에. 여기도, 여기 안에도 공간이 있고 여기도 공간이 있단 말이야. 여기 안에 공간이 스마트폰 많이 하면 좁아져 있어. 자, 팔을 쑥 들면서 여기 있는 공간을 위아래로 쑥 벌려주는 거야. 요 부분. 생각만 해도 돼. 요렇게 잡고, 자, 쭉 올리면서 봐봐. 얘를 쫙 벌리지, 여기. 공간이니까 좁아져 있단 말이야. 그 공간을 쭉 늘려봐봐. 그렇지. 그렇지. 그 공간을 쭉 늘립니다. 스트레칭 됩니까? 안 됩니까?
아파요.
그렇지, 그렇지. 이런 걸 찾아야 된단 말이야. 네가 이런 거 아프면 안 된다. 여기가 굳어져 있다는 거지. 공간을 쭉 늘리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늘립니다. 그렇지. 쭉 늘리세요. 그렇지. 자, 그래서 네가 아프면 지금 네가 몸이 아픈 쪽 있잖아. 아픈 쪽. 거기가 굳어져 있으면 안 되는 데가 네가 굳어져 있는 거야, 지금. 피니시. 힘주고 버티세요. 그렇지. 스톱. 눈썹 요 안에 보면 빈 공간이 있대. 여기 안에. 여기도, 여기 안에도 공간이 있고 여기도 공간이 있단 말이야. 여기 안에 공간이 스마트폰 많이 하면 좁아져 있어. 자, 팔을 쑥 들면서 여기 있는 공간을 위아래로 쑥 벌려주는 거야. 요 부분. 생각만 해도 돼. 요렇게 잡고, 자, 쭉 올리면서 봐봐. 얘를 쫙 벌리지, 여기. 공간이니까 좁아져 있단 말이야. 그 공간을 쭉 늘려봐봐. 그렇지. 그렇지. 그 공간을 쭉 늘립니다. 스트레칭 됩니까? 안 됩니까?
아파요.
그렇지, 그렇지. 이런 걸 찾아야 된단 말이야. 네가 이런 거 아프면 안 된다. 여기가 굳어져 있다는 거지. 공간을 쭉 늘리세요. 그렇지. 그렇지. 늘립니다. 그렇지. 쭉 늘리세요. 그렇지. 자, 그래서 네가 아프면 지금 네가 몸이 아픈 쪽 있잖아. 아픈 쪽. 거기가 굳어져 있으면 안 되는 데가 네가 굳어져 있는 거야, 지금.
와. 와.
피니시. 피니시.